네, 안녕하세요. 로또 팔백구십사 회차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번 주에는 꼭 좋은 결과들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 고정 끝수 먼저 볼게요. 어, 이번에 팔백구십사 회차 고정 끝수는 이제 저는 팔 끝하고 영 끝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여섯 개의 끝수가 나오겠죠. 근데 팔 끝, 영 끝, 이 끝이나 팔 끝, 영 끝, 사 끝 이렇게 여섯 자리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정 끝수는 이제 팔 끝, 영 끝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음, 여기 팔백팔십 지금 구 회차를 봐야 되는데 일단 팔백팔십칠 회차, 팔백팔십구 회차, 팔백팔십팔 회차, 팔백구십 회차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칸들 있죠. 네, 여기 칸들에서 다 번호들이 하나씩 출현을 해요. 그래서 일단 요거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지금 해드렸던 번호는 이제 칸에서 중복으로 나왔던 수들. 좀 여기까지는 여기 팔백팔십칠 회차는 이십칠 번이 중복으로 나왔죠. 팔백팔십팔 회차는 삼십이 번이 중복으로 나왔고 팔백팔십구 회차는 삼 번이 중복으로, 그리고 팔백구십 회차에서는 이십구 번이 중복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린 거고요. 근데 요번 회차 이제 팔백구십사 회차죠. 근데 보시면은 여기도 팔백구십이 회차는 십칠 번이 중복으로 칸에서 나왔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해놨고, 여기도 노란색으로 색칠을 해놓은 거는 이제 중복, 칸에서 중복인 것들 십삼, 이팔, 이구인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이제 모르겠어요. 왜냐면 팔백구십일 회차나 팔백구십삼 회차에서는 이제 칸에서 중복된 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 참고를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또 칸에서 번호 한 수 정도는 출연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올려드렸으니까 이걸 참고하시고요. 음, 마지막으로 제가 제외수 이렇게 넣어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팔백팔십구, 팔백구십, 구십일 회차, 구십이 회차, 구십삼 회차, 구십사 회차. 네, 이번 팔백구십사 회차 제외수는 어, 저는 팔 번, 십일 번, 이십삼 번, 삼십 번, 그리고 삼십삼 번, 또 삼십육 번, 사십이 번, 사십오 번은 제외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뭐 결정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번 회차 팔백구십사 회차 때는 꼭 좋은 결과 있어가지고 저도 당첨 결과할 때 이제 삼 등 이상인 것만 올리려고 사, 오 등은 솔직히 의미 없잖아요. 근데 지금 유튜브 여기에다가 올린 지 한 달이 된 것 같은데 한 달 동안 계속 사, 오 등만 하는 거야. 삼 등, 이 등, 일 등.
못하죠. 아직 안 했죠. 그러니까 일 번 한 달 동안은 삼 등이 안 나왔기 때문에 꼭 이번 시작하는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는 삼 등, 이 등, 일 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여기 잘 참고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